안녕하세요. 전쟁 MMORPG의 코어 유저층 확대를 위한 게임 디자인 고찰이라는 내용으로 발표를 하게 될 넥슨코리아 임훈이라고 합니다. 발표는 전쟁 MMORPG에 대해서 살펴보고 거기서 저희가 어떻게 코어 유저 확대를 위해 고민했는지 소개를 하고요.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었는지 소개하는 순서로 진행할까 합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저는 넥슨의 임훈이라고 하고요. 2008년도에 넥슨에 입사했고 2009년도부터 게임 디자이너로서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하였습니다. 어둠의 전설을 시작으로 아스가르드, 바람의 나라, 몬몬몬, X에서 개발을 참여를 했고요. 현재는 프라시아 전기에서 리드 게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발표하기에 앞서 이 발표를 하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시아 전기라는 신규 IP, 전쟁 MMORPG를 만들면서 전쟁과 MMO 게임성에 집중하되 새로운, 그러니까 다음 세대의 전쟁 MMORPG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해보자 라는 목표를 받았는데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많은 고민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방법을 찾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의 목표를 어떻게 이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예시로 게임 개발 중인 게임의 영상과 이미지가 나옵니다. 이 부분은 현재 개발 중인 버전이므로 최종 결과물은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쟁 MMORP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전쟁 MMORPG라는 장르는 리니지 시리즈나 오딘과 같은 PVP가 활성화되어 있는 MMORPG를 말하는 것인데요. 장르적 특징과 차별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MMORPG에서도 MMORPG니 MMORPG의 재미를 먼저 살펴봐야겠죠. 일단 RPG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성장의 재미가 있을 것이고요. 세계의 분위기와 느낌, 그리고 스토리를 알려주는 내러티브가 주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장과 플레이에 대한 보상도 중요한 빠질 수 없는 재미 중에 하나죠. 그리고 가상세계를 느끼는 사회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퍼즐이나 조작감 같은 재미도 있고요. 이외에도 사실 많은 재미들이 있는데 탐험이나 달성과 같은 세부적인 재미사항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MMORPG에서 가장 부각되는 재미라면 사회성에서 나오는 재미가 아닐까 하는데요. 다른 장르에서 잘 느낄 수 없거나 깊은 재미를 주기 어렵기 때문이죠. 온라인 친구들과 함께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담소를 나누거나 적과 전쟁을 하거나 거래를 하는 것도 사실 사회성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재미입니다. 본인의 아바타를 과시할 수 있는 것도 사회성이 있는 MMORPG의 매우 큰 재미입니다.
전쟁 MMORPG 장르는 사회성이라는 재미 요소 중에서 전투와 경쟁이라는 부분에 집중되어 있는 게임성을 갖고 있는 장르입니다. 사실 한 판 한 판 진행되는 슈팅 게임들이나 모바 게임들도 전투와 경쟁에 집중되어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런 장르와 다르게 전쟁 MMORPG는 스포츠성 PVP가 아니라 내러티브가 있는, 그러니까 맥락이 있는 전투와 전쟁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시 말하면 종이 땡 울리면서 싸우는 권투와 같은 것이 아니라 삼총사의 싸움처럼 악당이 있고 악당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동료가 있고 동료들과 어깨를 맞대면서 싸우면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상황 전체가 바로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을 갖고 있는 장르가 전쟁 MMORPG죠. 그럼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을 만들려면 어떻게 시스템을 디자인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채널이 없는 월드를 구축해야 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도 저희가 구축한 채널 없는 세계를 표현한 영상인데요. 혹시나 여기서 말하는 채널 개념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서버에 동일한 위치가 여러 계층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channeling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쉬운 예로는 instance 던전이 있겠네요. instance 던전은 유저들이 던전에 도전하면 매번 instance하게 던전을 만들어서 서로의 플레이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을 채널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사실 MMORPG 태동기에는 채널 없는 세계가 굉장히 자연스러웠습니다. 당시에는 전쟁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가상세계를 만드는데 채널이 있다는 걸 어색하게 생각했죠. 그리고 그게 더 납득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채널이 없다 보니 몬스터 수량에 제한이 생기게 되고 주요한 보스들도 세계에 하나만 나오게 됩니다. MMORPG에서 몬스터는 굉장히 중요한 자원인데요. 이런 자원량의 제한은 자연스럽게 경쟁의 심화를 만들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시스템 룰의 단순화에 있는데요. 예전에는 게임 마스터라고 말했던 개발자가 적용하는 시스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길막과 PK 같은 유저 행위를 시스템에서 막을 수 있지만 막지 않거나 매우 세심하게 시스템을 추가해야 합니다. 이렇게 단순한 시스템은 게임 시스템의 공백을 만들어내고 그 공백은 유저가 규칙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유저가 규칙을 만들면 그 규칙은 절대적인 규칙이 아니게 되기 때문에 일부 다른 유저들이 이 규칙을 탄압으로 규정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자연스러운 전쟁 내러티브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런 두 가지 핵심 요소, 자원의 희소성과 시스템의 단순성은 또 다른 특징을 만들어냅니다. 자원의 희소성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를 만들어내게 되고, 그리고 시스템의 단순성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유저가 규칙을 만들어내게 되면서 여러 가지 갈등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도 혼자서 투쟁 상태를 극복하면서 규칙을 만들어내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회계약의 필요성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사회계약에 대한 시스템이 제공되고 매우 중요하게 되죠. 그런 시스템이 바로 혈맹, 결사, 길드, 연맹 등으로 불리는 게임 커뮤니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이 되려면 게임 커뮤니티 시스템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쟁 MMORPG 시스템적 특징들을 살펴봤는데요. 이것 이외에도 추가적인 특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특징들을 살펴봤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아래 표와 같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전장은 instance 전장이 아닌 필드가 되고요. 주요 보스들도 필드에 있기 때문에 보스라는 희귀자원을 얻기 위해 서로 경쟁하게 됩니다. 아군과 적군의 구분도 매칭이 아니라 유저 커뮤니티, 즉 혈맹, 결사, 길드 같은 게 됩니다. 단순히 매칭돼서 싸우는 게 아니라 사소한 전투에서부터 아군을 불러 모아 적의를 만들기 때문에 아주 큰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내가 보상을 획득하면 상대는 전혀 획득하지 못하는 구조도 다른 MMORPG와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전쟁 MMORPG의 독특한 매력은 다른 장르에서 쉽게 느낄 수 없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로 좋아하고 재밌어 합니다. 특히 아군과 어깨를 걸고 싸우는 그런 감정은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해주고 재미뿐만 아니라 정서적 만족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런 독특한 재미를 가지고 있는 MMORPG도, 전쟁 MMORPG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문제점을 짧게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드러나는 문제는 콘텐츠 독점과 최상위 유저 쏠림 현상입니다. 사냥터 통제, 보스 통제 이런 말이 여기서 비롯되는데요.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시스템 개입은 최소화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통제는 독점으로 이어지고요. 독점은 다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일으키며 라이트 유저들이나 약한 유저들, 후발 유저들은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이어지게 되죠. 이런 빈익빈 부익부 현상 이외에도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경쟁과 PVP가 큰 재미를 주지만 그에 반해서 역시 큰 피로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피로감을 줄여줄 생활 컨텐츠는 경쟁 플레이와 상충되죠. 예를 들어 모닥불을 켜놓고 친구들과 채팅을 하면서 노는 것은 경험치 손실로 연결되고 아이템 손실로도 이어집니다. 그동안 나의 경쟁자들은 사냥을 하면서 경험치를 얻고 아이템을 획득하기 때문이죠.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경쟁에 도움이 되지 않는 콘텐츠를 회피하게 되고요. 반복되는 경쟁 플레이는 원래 경쟁을 굉장히 즐기던 유저들도 큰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지만 다른 대부분의 문제점이 이 두 가지 문제에서 파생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쟁 MMORPG는 채널이 없기 때문에 자원이 희귀한 기반을 갖고 있고요. 최소한의 시스템 룰을 갖고 있음으로써 커뮤니티 간 전쟁과 경쟁을 발생시키는 메카닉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커뮤니티는 길드, 연맹, 혈맹, 결사와 같은 것으로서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의 근간이 됩니다. 이후 발표에서는 프라시아 전기에서 사용하는 결사라는 용어로 게임 커뮤니티라는 용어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전쟁 MMORPG 코어 유저도 한번 정리를 하자면 게임 내 결사를 만들거나 활동을 하고 자신이 참여한 결사가 게임 세계에서 영향력을 갖고 그로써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을 즐기는 유저층을 코어 유저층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저희는 코어 유저를 확대하는 메카닉을 설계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고민을 하게 된 이유를 설명드리면요. 저희 프로젝트의 시작은 넥슨도 진짜 전쟁 MMORPG를 만들어 보자라는, 그러니까 전쟁과 MMO 게임성에 집중하되 새로운 다음 세대의 전쟁 MMORPG라고 할 수 있는 게임 디자인을 해보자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전쟁과 MMO의 게임성을 확장하여 새로운 전쟁 MMORPG를 디자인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희는 전쟁 MMORPG의 코어 유저들이 즐기는 재미를 확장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앞서 설명한 것처럼 MMORPG의 사회성이야말로 MMORPG의 유니크한 매력이고, 그 중에서도 전쟁 MMORPG의 유니크한 매력은 내러티브가 있는 전쟁입니다. 결사의 경쟁과 협력 플레이의 강화는 전쟁 내러티브의 재미를 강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곧 전쟁 MMORPG의 재미를 늘리고 코어 유저층의 확대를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그러니까 다음 세대의 전쟁 MMORPG라고 할 수 있는 게임을 디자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결사의 경쟁과 협력을 확장하는 것을 조금 더 정리하면 유저의 권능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권능이라는 것은 사전적으로 권세와 능력, 즉 권력과 세력과 능력을 뜻합니다. 즉 유저 권능이라는 단어는 유저들이 세계를 움직인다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저들이 느끼는 권능을 질적으로 향상시키고 양적으로 확대가 되면 결사의 경쟁과 협력이 더 확장될 것이고, 그로써 전쟁 MMORPG의 재미도 확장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저들이 느끼는 권능의 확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방법으로 권능을 질적으로 향상시키려고 노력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부분은 바로 영지 지배입니다. 이 부분은 프라시아 전기의 핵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Seamless world 위에 지배 가능한 영지가 있습니다. 당연히 channeling이나 instance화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가상세계에 실존하는 땅을 지배한다는 원초적인 즐거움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그것 말고도 결사와 개인의 성장 발판이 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는 MMORPG에서 캐릭터를 소유하고 아이템을 소유하여 성장하는 메카닉을 확장한 것인데요. 결사가 땅을 소유해서 결사와 결사원들이 성장하는 것과 같은 메커니즘이죠. 결국 영지를 소유함에 따라 권능이 질적으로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지배를 했다면 영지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야겠죠. 영지의 세금을 조정 가능하고요.
영지에서 판매하는 상품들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옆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둔지 빈 공터에 주둔지 경영에 영향을 미치는 건물을 지을 수 있고요. 지은 건물로 다양한 물건을 생산하거나 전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지 일부의 사냥터 난이도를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결사와 개인은 게임 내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더 커진 영향력만큼 권능이 다른 차원으로 확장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영지 경영을 통해서 추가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선 더 큰 영향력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영지 경영과 결사 연구를 통해서 상위 콘텐츠를 오픈하는 영향력이죠. 다시 말하면 콘텐츠의 오픈 속도가 결사 플레이에 연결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거점의 특정 건물을 완성하거나 특정 연구를 해야만 최상위 전투 포션이나 최상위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고, 침식이라는 콘텐츠도 최고 난이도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경영 플레이는 타 유저와 경쟁하는 플레이지만 단순 전투나 전쟁 콘텐츠는 아니게 되어 전투와 전쟁 위주의 콘텐츠를 탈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유저와 결사는 콘텐츠 플레이 시간에 대한 권한도 갖게 되는데요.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은 침식이라고 하는 콘텐츠의 시작을 하는 장면입니다. 시스템에서 정해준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유저들이 직접 플레이 시간을 정해서 모이게 됩니다. 공성전, 결사 PVE 같은 시스템도 정해준 시간이 아니라 유저들이 결정한 시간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외의 다른 콘텐츠들도 게임 시스템에서 정하는 룰이 최소화되거나 매우 세심하게 설계되어 더 높은 자유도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자유도는 훨씬 더 흥미로운 전쟁 내러티브가 가능하게 할 것으로 기대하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나오는 이 장면은 저희 거점 전투입니다. 이런 거점전이 특별하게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들이 나올 수 있죠. 적이 결사 PVE 중에 적의 거점을 기습하는 행위가 가능합니다. 또 적의 영지를 꾸준히 혹은 기습적으로 오염시켜서 적에게 혼란을 준 후에 공성전을 시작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양종 작전을 펼쳐서 요란하게 영지 A를 공격하는 것처럼 행동했다가 영지 B로 쳐들어가는 식의 적 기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프라시아 전기에서 생각하는 권능의 질적 향상 부분을 일부 공유했는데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권능의 양적 확장 부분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권능의 양적 확장이 필요한 이유부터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콘텐츠 통제 등으로 빈익빈 부익부가 생기는 것을 전쟁 MMORPG의 문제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영지 지배나 거점 경영 등 다양한 권능을 확장했지만 이런 권능의 확장만 해서는 최상위 유저층에게만 혜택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많은 유저들이 즐기게 하기 위해서 콘텐츠를 instance화하는 것은 유저들과 결사들 사이에 경쟁과 전쟁이 자연스럽게 발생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전쟁의 내러티브를 줄이게 됩니다. 그것은 선택할 수 없는 선택지죠. 그래서 결국 권능을 양적으로 확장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트로피를 더 많이 제공하는 것입니다. 영지 개수를 늘리는 것이죠. 물론 트로피가 의미가 있으려면 아무나 가질 수는 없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나와 우리 결사도 가질 수 있는 수준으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오픈 시에 20개 이상의 점령 가능한 영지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영지는 물론 영지별로 가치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에 거점, 요새, 성이라는 등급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이라는 최상위 트로피의 가치는 유지됩니다. 그렇지만 단순히 최상위 영지만 차지하면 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영지마다 개성 있는 파밍 요소와 사냥터가 존재하고 서로의 영지가 상호 보완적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지 A에서 획득한 재료와 영지 D에서 획득한 재료가 모두 있어야 제작이 가능해지도록 하는 게 되겠죠. 또한 영지는 경영 자원을 갖고 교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결사 간 교역은 우리와 상대 결사를 서로 이롭게 하면서 결사와 유저 성장의 토대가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결사 교역은 결사 간의 다양한 관계를 설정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MMORPG에서는 MMORPG처럼 게임을 하려면 더 많은 유저가 필요합니다. 서로가 관계를 맺어야 훨씬 더 다양하게 재미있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빨리 성장도 할 수 있습니다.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더 많은 유저만큼이나 더 많은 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더 많은 결사들이 관계를 맺고 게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게 됨으로써 서로 윈윈하기 때문이죠. 넓은 세계와 서로 다른 결사 간의 관계가 의미 있도록 설계를 하더라도 유저 캐릭터가 홍길동처럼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한다면 최상위 결사가 너무 넓은 지역의 통제권을 가지게 됩니다. 순간이동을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만큼 하는 것은 물리적 거리의 상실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독점 현상의 심화를 불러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MMORPG들은 유저 편의성이라는 장점을 취하기 위해서 게임성의 일부를 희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설명했던 기습 전략이 유효하려면 꼭 필요한 것이 물리적 거리인데 이런 부분에 희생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프라시아 전기는 물리적 거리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물리적 거리는 프라시아 전기의 디자인의 핵심 요소로 작동합니다. 이로써 비슷한 시간대에 두 개 이상의 보스가 스폰된다면 최상위 결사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게 됩니다. 최소한의 편의 기능을 포함된 부분을 제외하곤 물리적 거리를 계속 유지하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더 많은 결사가 자생할 수 있고 더욱더 결사 간의 관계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저희가 프라시아 전기로 만들려는 세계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저들이 땅을 소유하고 통치하는 경험을 현실감 있게 살리고 직접 건설한 거점에서 전투를 하여 강력한 몰입감을 주는 전쟁 MMORPG.
이 문장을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는 결사의 권능의 질적 향상과 양적 확장을 할 수 있는 mechanic 설계를 하였습니다. 기존 전쟁 MMORPG가 가진 장점에 영지 지배, 영지 경영, 콘텐츠 조정과 같은 기능을 추가하여 권능의 질적 향상을 꾀하였고, 소수에게 몰리는 권능을 확장하여 더 많은 결사가 필요한 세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질적 향상과 양적 확대가 일어나면 결사 간의 다이나믹이 오래 유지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사 간의 다이나믹이 유지되면 더 많은 결사가 활약할 공간이 생깁니다. 그것은 결국 더 많은 유저들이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결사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유저들은 전쟁 MMORPG의 핵심 매력인 전쟁의 내러티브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저희는 이것이 진정한 공성전의 대중화를 만들어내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더 많은 코어 유저층이 플레이를 지속할 수 있는 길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발표 소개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프라시아 전기가 더 많은 코어 유저층이 필요하게 되는 핵심 메커니즘을 설명했는데요. 저희 목표 중엔 전쟁에 익숙하지 않은 라이트 유저들도 재미있는 전쟁 MMORPG를 만들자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용을 상세하게 다룬 발표가 있는데요. 라이트 유저도 재미있는 전쟁 MMORPG 만들기라는 발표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발표에서 포함된 이미지들의 출처고요. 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